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큰일 없이 지나간 것 같은데 오늘의 시황정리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으로 보합권의 움직임 나타냈고요. 이 와중에 코스피는 뭐 잘 버티는 모습, 그리고 삼성전자는 오늘 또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신저가를 써냈습니다. 많이 끔찍한 상황이죠. 그 반면 코스닥은 조금 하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대장주인 알테오젠 잘 버티고 있고요. 투자 경고까지 나오고 있는데 너무 많이 올라서 경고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입니다. 매동을 보겠습니다. 개인 외국인 연기금이 매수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하지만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다 보니까 잠시 변동이 커진 것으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어, 연기금이 저점 매수에 나섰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연기금 뭘 샀나? 엘지엔솔, 삼성전자, 네이버, 기아, 하나금융지주를 매수했고요. 그 반면 매도한 거는 고려아연, 휴젤, 리가켐바이오, 엘지이노텍, 씨엔씨인터내셔널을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부터 내일까지 있었던 공모주 중 하나인 스펙 청약 있죠. 그게 갑자기 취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도 알려주지 않는다고 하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모건스탠리 반도체 겨울을 재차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나저나 그 겨울은 우리나라 삼성전자한테만 오는 건지 한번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또다시 경영권 분쟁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티웨이 항공 상한가 도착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그리고 조선주가 오늘 오랜만에 좋았습니다. 환율은 육 점 이 원 상승해 천삼백오십 점 이 원, 원자재는 천연가스를 제외하고 전부 다 상승하는 모습. 아시아 증시는 전부 다 좋았고요. 요즘 중국 증시는 뭐 롤러코스터가 따로 없네요. 미국 선물은 소폭 하락 중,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은 매수, 콜옵션은 매도가 나왔습니다. 리포트를 보겠습니다. 엔에이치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사십이만 오천 원을 제시했습니다. 여기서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오른다는 건데 한번 보도록 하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최근 들어 이차전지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케이비에서 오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엘지전자입니다. 삼성증권에서 십삼만 오천 원으로 하향 조정을 했으며 카카오 엔에이치에서 사만 구천 원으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엘지엔솔, 엘지화학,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한화솔루션, 엔씨소프트, 휴젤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유한양행, 네이버, 신한지주, 현대차, 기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셀트리온, 한올바이오파마, 중앙첨단소재, 한미반도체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유한양행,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아모레퍼시픽, 네이버, 케이티엔지, 효성중공업을 매수합니다. 주일정입니다. 내일은 금통위가 열리고요. 민주당 금투세 입장 발표할 전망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일본이 휴장이고요. 에이치엔에스 하이텍 청약이 있다고 하네요.
오늘의 섹터입니다. 항공사 그리고 희토류. 자, 항공사가 좋았습니다. 구월 여객 수송 호조에 호실적 기대감이 나오고, 그리고 티웨이는 아까 봤다시피 경영권 분쟁 소식이 나오며 아시아나항공 육 퍼센트, 제주항공 이 퍼센트 상승, 티웨이홀딩스는 상한가, 티웨이항공은 십칠 퍼센트 상승, 대명소노 시즌은 상한가 도착, 예림당은 상한가 도착. 참고로 왼쪽에 있는 대명소노 시즌이 티웨이 경영권 확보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고, 예림당은 티웨이홀딩스 최대 주주라고 합니다. 희토류 관련주가 오랜만에 좋았습니다. 중국 공급망 통제에 희토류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며 알엔투 테크놀로지 상한가 도착, 티플렉스 십칠 퍼센트 상승, 성암 머티리얼스 십일 퍼센트 상승, 유니온 머티리얼 팔 퍼센트 상승. 오랜만에 보는 희토류네요. 삼화전자 칠 퍼센트, 이지 사 퍼센트 상승. 비만치료제 관련주 화요일에 이어서 오늘까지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펩트론 이십 퍼센트 상승, 대화제약 칠 퍼센트 상승, 위고비 십오일부터 주문 접수를 시작한다고 하네요. 라파스 십 퍼센트 상승, 샤페론 사 퍼센트 상승, 대웅제약 오 퍼센트 상승, 인벤티지랩 사 퍼센트 상승. 제약바이오도 좋았습니다. 유럽, 일본 등 각 바이오 전시회 진행 속 일부 관련주가 상승하며 유한양행, 한올바이오파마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상승. 유한양행 차트가 진짜 아름답죠. 삼천당제약, 에이프로젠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좋았습니다. 케이뷰티 여전히 성장 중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며 브이티 십일 퍼센트, 라파스 십 퍼센트 상승, 아모레퍼시픽 삼 퍼센트, 실리콘투 삼 퍼센트 상승. 식품 관련주도 오랜만에 좋았습니다. 특히 흑백 요리사가 최근 들어 좀 좋은 인기를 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국 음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엠에스씨 상한가 도착, 우양 육 퍼센트 상승, 에스엔디 사 퍼센트 상승, 농심 사 퍼센트 상승. 리튬 관련주 오랜만에 좋았습니다. 리튬 가격이 상승세가 나타나며 금양, 엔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상승. 조선주가 오랜만에 좋았습니다. 증권가가 그렇게 좋다고 하던데요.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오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이 퍼센트 상승. 올해 제작한 배 평균 가격이 이십이 년 대비 삼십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삼 퍼센트 상승, 한화오션 이 퍼센트 상승. 증권주가 좋았습니다. 증시 거래대금이 좀 낮긴 하지만 채권 평가이익 증가 기대 분석이 나옵니다. 한국금융지주, 신영증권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상승. 전쟁 관련주는 하락했습니다. 이스라엘 헤즈볼라 휴전 협상 가능성이 나오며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육 퍼센트씩 하락하고요. 흥아해운과 스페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하락합니다. 미국 대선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특히 트럼프 쪽이 좀 좋은 흐름을 나타냈어요. 최근 들어 트럼프가 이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등장하며 대모, 에스와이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상승. 자율주행 관련주 힘이 빠집니다. 테슬라 로보택시가 당장 내일 아침에 공개되지 않겠습니까? 뉴스에 팔아라인지 아니면은 진짜로 기대감이 없는 건지 일단 결과를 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슈어소프테크 사 퍼센트 하락, 라이콤 사 퍼센트 하락. 보톡스 관련주 두 개가 오늘 왔다 갔다 했습니다. 오늘 밤 아이티씨 최종 판결을 앞두고 있는데요. 메디톡스는 오 퍼센트나 상승했고 휴젤은 사 퍼센트나 하락합니다. 엔씨소프트 팔 퍼센트나 급락합니다. 최근 들어 많이 올라서 좋다 했는데 골드만삭스가 주가가 과대평가가 되어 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하네요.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내일 또 좋은 증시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